안녕하세요. 삶의 지혜와 통찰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아주 오래된 이야기, 하지만 오늘날 우리에게 그 어떤 이야기보다 더 생생하게 말을 거는 한 선지자의 놀라운 여정을 따라가 보려 합니다. 바로 요나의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통해 저희의 여정에 동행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희에게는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들어갈 큰 힘이 됩니다. 이 채널을 통해 나누는 지혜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더 널리 퍼져나가기를 소망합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삶에 주님의 평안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은 기도의 힘을 믿으십니까? 우리 삶이 가장 깊은 어둠 속에 잠겨 있을 때 한 줄기 빛처럼 우리를 이끌어주는 것이 바로 기도라고 믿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우리의 믿음에 응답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 대부분은 스스로에게 이렇게 묻곤 합니다. 나는 충분히 기도하고 있는가? 아마 많은 분들이 고개를 저으며 더 기도해야 하는데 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기도의 능력을 믿으면서도 정작 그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을 어려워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들의 솔직한 모습일지 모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요나서 2장은 바로 이 기도의 본질에 대해 가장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터져나오는 한 인간의 진실한 부르짖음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 지난 시간을 잠시 돌아보겠습니다. 요나서 한 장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한 한 선지자를 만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나에게 당시 강대국 앗수르의 수도였던 니느웨로 가서 그들의 죄악을 꾸짖고 회개를 선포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니느웨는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공포와 증오의 대상이었죠. 하나님은 요나에게 가라고 말씀하셨지만 요나는 싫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낯을 피해 정반대 방향으로 도망치기로 결심합니다. 지도를 잠시 떠올려 볼까요? 그는 욥바라는 항구 도시에서 배를 한 척 구합니다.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신 동쪽의 니느웨까지는 약 900km 거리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서쪽으로, 그것도 당시 세상의 끝이라고 여겨졌던 다시스, 오늘날의 스페인 지역으로 향하는 배에 오릅니다.
무려 4,000km나 떨어진 곳으로 최대한 멀리 도망치려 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도망치려 할 때 사탄은 언제나 우리에게 도망칠 배편을 마련해준다는 말이 있습니다. 요나는 그렇게 잘못된 방향으로 항해하는 배에 올라탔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눈을 피할 수 있는 곳은 세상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거대한 폭풍을 보내셨고 배는 금방이라도 부서질 듯 위태로워졌습니다. 모든 것이 자신의 불순종 때문임을 깨달은 요나는 선원들에게 자신을 바다에 던지라고 말합니다. 마지못해 그를 바다에 던지자 거짓말처럼 폭풍이 잠잠해졌습니다. 이 놀라운 광경을 목격한 이방인 선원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들의 마음을 주님께로 돌렸습니다. 그들에게는 기쁜 소식이었지만 요나는 이제 망망대해에 홀로 남겨졌습니다. 그의 상황은 그야말로 절망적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한 대가로 그는 깊고 차가운 바닷속으로 가라앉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 요나서 한 장의 마지막 절은 아주 기이한 문장으로 끝을 맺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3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자, 여기서부터 우리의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한 장에서 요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도망쳤습니다. 하지만 이제 두 장에서 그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요나서 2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그가 무엇을 했습니까? 그렇습니다. 요나는 기도했습니다. 한 장이 요나의 도망이라면 두 장은 요나의 기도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여러분이 거친 바다 한가운데 빠졌다면 하나님께서 무엇을 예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까? 아마도 구명조끼나 작은 보트 혹은 무인도를 떠올릴 것입니다. 하지만 거대한 물고기라니요. 물고기에게 삼켜지는 것이 어떻게 구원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축복이 아니라 마치 끔찍한 형벌처럼 느껴졌을 것입니다. 끈적한 점액질과 소화액, 다른 물고기들의 사체, 그리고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요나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하나님, 어찌하여 제게 이런 일이 일어나게 하셨습니까? 라고 원망했을지도 모릅니다. 때로 우리는 고통을 하나님의 벌이라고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요나에게 이 거대한 물고기는 분명 거대한 문제처럼 보였을 겁니다. 내가 원하지도 선택하지도 않은 끔찍한 문제의 한복판에 갇힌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그 물고기를 누가 예비하셨다고요? 바로 이야기의 진정한 주인공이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예비하셨습니다. 때로 우리가 문제라고 부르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섭리라고 부르십니다. 우리가 선택하지도 예상하지도 못한 방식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 중에도 요나와 비슷한 상황에 처한 분이 있을지 모릅니다. 결코 원치 않았던 상황, 어쩌다 내 인생이 여기까지 왔을까? 한탄하게 되는 결혼 생활의 위기, 믿음의 시련, 혹은 재정적인 어려움 속에서 신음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내가 선택하지 않은 이 거대한 문제의 뱃속에 갇혀 있다고 느끼실지 모릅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선하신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항상 주시지는 않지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반드시 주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 그 자신입니다. 물고기 뱃속이라는 가장 절망적인 공간에서 요나는 비로소 자신에게 하나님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해냈습니다. 거친 바다 한가운데서 그는 완전히 무력했습니다. 아무리 헤엄쳐도 소용없고 그를 구해줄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가 세상에서 자랑하던 모든 것들, 그의 학위나 재산, 페이스북의 수많은 친구들도 그를 구해줄 수 없었습니다. 그는 오직 하나님만이 도우실 수 있는 지경에 이른 것입니다. 하지만 요나는 무력했을지언정 희망이 없지는 않았습니다. 무력함과 절망은 다른 것입니다. 그에게는 여전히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희망이 남아있었습니다. 성경 야고보서 5장 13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그렇습니다. 고난 중에 있습니까? 그렇다면 기도할 때입니다. 걱정하고 불평하고 소셜미디어에 긴 하소연을 올리고 주변 사람을 탓할 때가 아닙니다. 바로 지금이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그렇다면 요나는 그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무엇을 기도했을까요?
요나서 2장 2절은 그의 기도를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스올, 즉 죽음의 세계와도 같은 깊은 절망 속에서 그가 한 첫 번째 일은 하나님을 부르는 것이었습니다. 요나서 2장의 나머지 부분은 모두 그의 기도로 채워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의 기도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의 기도는 매우 시적이고 영적으로 들립니다. 마치 기도를 아주 잘하는 사람처럼 말이죠. 그 비결은 무엇이었을까요? 요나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그는 시편의 구절들을 인용하며 자신의 마음을 토로하고 있었습니다. 시편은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의 기도문이자 찬송가였습니다. 요나에게 시편의 말씀들은 어린 시절부터 외우고 묵상해온 그의 영혼에 깊이 새겨진 언어였습니다. 몇 가지 예를 살펴볼까요? 요나가 내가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다고 기도했을 때 그것은 시편 3편 4절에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라는 말씀을 떠올리게 합니다. 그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다고 했을 때 그것은 시편 16편 10절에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라는 약속을 붙잡는 기도였습니다. 물이 나를 둘렀으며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와 같은 표현들 역시 시편 69편과 42편에 나오는 고통의 언어였습니다. 고난 중에 있을 때, 기도할 때입니다. 그리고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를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두려움을 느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라는 디모데후서 1장 7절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불안할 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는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을 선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의 놀라운 점이 있습니다. 요나가 간절히 기도했지만 즉각적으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는 1절부터 계속 기도했지만 눈에 보이는 기적은 10절에 가서야 나타납니다.
이 사실은 우리에게 큰 위로를 줍니다. 때때로 우리는 하나님의 타이밍에 실망하고 조급해합니다. 하나님, 지금 당장요. 라고 외치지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때에 가장 완벽한 방법으로 일하십니다. 기적이 일어나기 전 응답이 보이지 않는 그 시간 동안 요나는 무엇을 했을까요? 9절 말씀이 그 답을 줍니다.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이것은 기적이 일어나기 전의 찬양입니다. 기적이 일어난 후에 감사하는 것은 쉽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믿음은 아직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 여전히 문제의 뱃속에 갇혀 있을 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9절의 믿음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사랑하는 자녀의 건강을 위해, 깨어진 관계의 회복을 위해, 기적을 위해 기도하고 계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아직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셨을지라도 우리는 9절의 믿음으로 그분을 예배할 수 있습니다. 그분은 선하신 분이며 우리 마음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결국에는 응답하실 것을 믿음으로 찬양하는 것입니다. 요나는 또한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다고 고백합니다. 그는 더 이상 변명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제가 도망쳤습니다. 불순종했습니다. 이제 바로잡겠습니다. 라고 결단한 것입니다. 혹시 우리 삶에도 하나님 앞에 바로잡아야 할 부분이 있지는 않습니까? 더 이상 남을 탓하고 환경을 탓하는 것을 멈추고, 주님, 제가 회개하겠습니다. 제가 돌이키겠습니다. 라고 고백해야 할 때일지도 모릅니다. 요나는 기도했고 찬양했으며 회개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두 장의 마지막 10절에서 기적이 일어납니다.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심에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밤낮으로 사흘 동안 3일 내내 그는 기도하고 또 기도했습니다. 우리가 기다리는 동안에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믿으며 기다리는 동안 하나님은 쉬지 않고 일하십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지 않는다는 뜻이 아닙니다.
마침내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주님께서 물고기에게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아니면 우리는 아무것도 억지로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때가 되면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장면, 요나가 육지에 토해지는 장면을 상상해 보십시오. 경이로우면서도 솔직히 말해 꽤나 지저분하고 역겨운 모습입니다. 물고기의 점액과 소화액으로 뒤범벅이 된 채 그는 해변에 내던져졌습니다. 그의 구원은 결코 깨끗하거나 아름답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일지 모릅니다. 과거의 상처와 실수로 얼룩져 깨끗하지도 아름답지도 않은 모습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바로 그런 우리 안에서도 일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사흘 밤낮이라는 이 시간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의미를 던져줍니다. 요나의 시대에서 약 800년이 흐른 뒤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 속에 있으리라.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사흘 밤낮을 보낸 것은 장차 인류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무덤에 묻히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미리 보여주는 그림자, 즉 예표였던 것입니다. 요나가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라고 외쳤던 것처럼 우리의 구원 역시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요나가 자격이 없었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도망치고 있었을 때 하나님은 그를 구원하셨습니다. 우리 역시 자격이 없을 때, 죄 가운데 죽어 있었을 때 하나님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구원할 수 없을 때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당신의 삶이 지금 엉망진창이라고 느껴지십니까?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런 사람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입니다. 요나의 구원은 지저분했지만 진짜였습니다. 구원은 오직 주님께로부터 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마음을 열어 기도하기 원합니다. 지금 고난 중에 있는 분들이 있다면 요나와 같이 하나님께 부르짖으십시오. 아직 기적이 보이지 않더라도 구절의 믿음으로 주님을 찬양하십시오. 그리고 혹시 아직 예수님을 당신의 구원자로 영접하지 않은 분이 있다면 오늘이 바로 구원의 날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당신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마음의 주인으로 초대하십시오. 그분은 당신의 기도를 들으시고 당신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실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요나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아무리 깊은 절망의 뱃속에 있을지라도 기도를 통해 주님을 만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가 기다리는 동안에도 신실하게 일하시는 주님을 신뢰하며 기적이 보이기 전에도 주를 찬양하는 믿음을 주옵소서. 구원은 오직 주께 있음을 고백하며 우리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삶 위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강물처럼 흐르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